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잘 오셨어요? 우리 윤건철님도 기도하는 가운데 오셨네.
예, 예.
<laughs> 네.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신문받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 한 사람이 사형당에 죽기까지 과정과 절차가 있어야 되겠죠? 그냥 아무나 죽일 수 없잖아요. 예수님을 지금 죽이고자 계획을 다 세워놨어요. 근데 그 예수님이 또 그 계획을 다 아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계획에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먼저 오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체포했어요. 거기에 예수를 잡는 자들이 이렇게 표현했죠? 예수를 체포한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끌고 어디로 갔다 그랬어요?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갔다.
가야
그 대제사장의 그 관정으로 끌고 간 거예요.
음.
거기 가니까는 누가 있다고요?
서기관이 장로들 음.
서기관이 있고 장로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미리 다 준비가 됐을 것 같아요? 안 됐을 것 같아요?
됐을 것 같아요.
아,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야.
음.
왜냐하면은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팔기로 했잖아요.
음.
그래서 서로 암호를 짰잖아요. 내가 껴안는 사람이 예수야. 그 예수를 체포하면 돼. 그래서 대제사장이 그 대제사장의 관정을 지키는 보초병을 보낸 거예요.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그리고 그 보초병은 가룟 유다의 신호에 의해서 예수님을 체포해 가지고서 이 대제사장의 관정으로 온 거예요. 한편 대제사장의 관정에는 서기관들에게, 장로들에게 다 미리 이야기를 해놨어. 예수를 드디어 체포한다. 그러니까 이때에 다 모여라. 하고서는 다 모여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에 베드로가 또 쫓아오는 거예요. 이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얼만큼 따라갔다고요? 멀찍이. 그러면 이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거기 보니까 대제사장의 집들에까지 가서 뭘 보려고? 그 결말을 보려고.
예수님이 지금 체포당해서 끌려가는데 도대체 그 예수님이 어떻게 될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얼만큼 따라갔다고요? 멀찍이 따라갔다는 거예요. 왜? 구경하기 위해서, 지켜보기 위해서. 그래서 대제사장의 뜰에 들어가니까는 그 안에 누가 있었어요? 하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는 거예요. 이때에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드러냈을까요? 감췄을까요? 감췄지. 나 예수랑 상관없는 사람이야. 그렇게 해서 감추고서는 마치 하인처럼 혹은 구경꾼처럼 거기에 껴있는 거예요. 한편 오십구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그랬어요. 거기 대제사장의 뜰에는 대제사장들이 있고 온 공회, 소위 말하면 지금 우리로 표현하면 국회의원들이야. 온 공회원들이 같이 모여 있는 거예요. 뭘 하려고, 뭐 하려고? 오십구 절에 나오죠? 예수를 뭐 하려고? 죽이려고. 왜 예수를 죽여야겠는데 그냥 무턱대고 죽일 수 없잖아요. 그렇죠? 죽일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수를 죽일 만한 그 증거를 찾기 위해서 지금 대제사장과 온 공회가 모여 있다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미리 짜놓은 각본에 의해서 거짓 증인이 이 사람 저 사람 나왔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런 말로 저런 말로 예수님을 찾고 거짓 증인을 하는데 그게 성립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다가 어떤 두 사람이 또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육십일 절에 보니까 이 사람 말이 저 예수라고 하는 자가 하는 얘기를 내가 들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냐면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라고 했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내가 들었다라고 두 사람이 거짓 증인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일어나서 물어요. 이봐 예수여, 저 사람이 너를 지금 이렇게 증인으로 그 증거를 얘기를 하는데 너는 왜 아무 얘기가 없냐? 너 저 사람의 그 말에 대해서 답변 한번 해봐라 라고 했어요. 그럼 예수님이 대답을 해야 안 해요? 안 하시는 거야.
그래서 육십삼 절에 보니까 침묵을 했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침묵을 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제사장이 이번에 자기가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자기가. 뭐라고 물어봤어요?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한다. 그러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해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 맞냐? 네가 그리스도가 맞냐? 라고 물어본 거예요. 한번 하나님 앞에서 한번 맹세하고 한번 얘기해봐 라고 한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네가 말하였다. 예수님은 맞다 틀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네가 네 입으로 말했어 라고 예수님이 답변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씀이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 곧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우편에 하나님 보좌 오른편에 앉아있는 것을 너희들이 보게 될 거다. 그리고 하늘에서 구름 타고 오시는 것을 또한 너희가 보게 될 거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 그러면 인자는 예수님을 얘기한 거죠. 권능의 우편, 곧 하나님 나라의 그 보좌를 얘기한 거예요. 왕의 의자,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계시는 보좌 오른편에 앉아있는 것을 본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전제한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가지고서는 어디에 계신다고요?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계신다. 아니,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면은 하나님 오른팔이 된다는 얘기네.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은 하나님과 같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하늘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본다. 예수님은 그 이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서 그 다음에 승천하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리고서 올라가셨는데 천사들이 하늘 쳐다보고 있는 제자들한테 이야기를 해요. 너희들 왜 하나님, 하늘만 쳐다보고 있냐? 하늘로 올려가신 저 예수님은 이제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 이야기를 했어요. 곧 재림하신다는 얘기죠.
그것을 너희들 지금 보게 된다. 된다. 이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 대제사장이 이 이야기를 듣고서는 자기 옷을 찢어버리는 거예요. 옷을 찢었다라고 하는 것은 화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분노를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육십오 절에 저가 신성모독하는 말을 했다. 저 예수가 신성모독하는 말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결국 신성모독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말해봐라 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이 네가 말했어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봐라 저 봐라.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느냐. 저 봐라 저 저 그리스도라고 하지 않느냐. 그 이야기를 신성모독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 예수가 신성모독을 했는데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냐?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냐? 그러면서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봐라! 너희들 모두 저 예수가 신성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 무리들한테 대제사장이 물어봐요. 육십육 절에 너희 생각은 어떠냐? 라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사형에 해당합니다. 저 신성모독하는 저 예수는 죽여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십칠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의 얼굴에 뭐 했어요? 침을 뱉었어. 여러분, 침을 뱉는다는 건 뭐예요? 그 사람의 인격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죠. 모독하는 거죠. 침을 뱉어요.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주먹으로 때리네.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또 뭐 했어요? 손바닥으로 때렸어요. 따귀를 때린 것처럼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손바닥으로 때렸어요. 그러면서 육십팔 절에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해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라고 묻는 거예요.
네가 그리스도 아니야. 그러니까 너를 때린 사람이 지금 누군지 한번 맞춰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오늘 성경 본문이 끝나요. 자, 지금까지 등장하는 사람이 많이 나타났죠? 그죠? 예수님을 체포한 대제사장의 종들, 그 다음에 대제사장 가야바, 또 대제사장 가야바뿐만 아니라 가야바 외에 또 다른 제사장들, 그렇죠? 그 다음에 서기관, 그 다음에 장로들, 그리고 거기 육십 절에 보니까는 거짓 증언을 한 사람들, 그 다음에 두 사람이 또 증언 또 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육십칠 절에 보니까는 침 뱉은 사람, 주먹으로 친 사람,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때린 사람, 여러 사람이 나오죠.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결같이 목적하는 바는 뭐예요? 예수를 죽이는 것과 예수를 죽이는 일에 가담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보세요. 예수를 죽이는 것과 예수를 죽이는 일에 가담한 사람들이 지금 다예요, 다. 여기에서 아닙니다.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죽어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올바르게 말을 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아무도 없어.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마저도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멀찌감치 따라가고, 그리고 왜 예수님을 멀찌감치 따라가느냐? 뭐 때문에? 결과를 보려고. 저 예수가 내가 따르는 스승이었는데, 그래서 예수님에게 내 운명, 내 인생을 다 맡겨버렸는데, 아, 예수님은 자꾸 하는 이야기가 고난당한다, 죽임당한다, 삼 일 만에 살아난다 라고 세 번이나 얘기했단 말이에요. 또 예수님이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서는 너 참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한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고난당한다, 죽임당한다, 삼 일 만에 살아난다라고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그때 뭐라 그랬어요? 주님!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죽는 것과 삼 일 만에 살아난 것을 이야기했을 때에 만류를 했어요. 그렇죠? 그때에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사탄아, 너는 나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다. 뒤로 물러가라. 그러면서 이 베드로를 꾸짖었다고요. 오늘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또 체포될 때에는 예수님을 좀 보호하겠다고 칼을 휘둘렀던 사람이 역시 누구예요? 베드로잖아요. 그래서 대제사장 말고라고 하는 그 종의 귀를 한쪽 귀를 아예 떨어뜨려 잘라버렸다고요. 그런 이 베드로가 그가 말한 것과 그가 행동하는 것을 보면은 예수님을 따라갈 만도 한데 멀찌감치 따라가고, 예수님을 변호할 만도 한데 예수님에 대해서 변호 한마디 하지 않고 멀찌감치 결과를 보려고 따라갔다는 거예요. 어때요? 오늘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 이 신문을 받는 이 자리에 우리가 있다면은 우리는 어떤 사람일까요? 지금 예수님이 지금 죽음을 앞두고 혹은 이 모인 사람들이 전부 다 예수를 죽이려고 다 모여 있는데 그 모여 있는 가운데에 나도 거기에 있다 그러면은 나는 어떤 사람으로 있을까라는 거죠. 예수를 체포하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을 고발하는 사람도 있고 멀찌감치 따라가면서 나 예수랑 상관없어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는 죽어야 됩니다 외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침 뱉고 주먹으로 때리고 따귀를 때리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한테 그리스도야 누가 때렸게? 한번 맞춰봐 하고선 조롱하는 사람도 있고. 이 베드로는 사실 그 다음에 내용에 나오지만은 아, 그, 그 전에 그 나오는 이야기였지만은 베드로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린다. 유월절 만찬 때 그 얘기했죠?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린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 다 버리도 나는 절대로 안 버립니다. 라고 했던 사람이라고요.
오늘 이 성경에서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가지예요. 그 누구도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더라라는 거예요. 그 누구도. 그래서 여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예수를 죽이는 일에 지금 다 가담하고 있으면서 뭐 하고 있어요? 죄 짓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렇죠? 모인 사람들이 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고 예수를 따른다고 하지만은 우리 역시도 이 모인 무리 가운데에 한 사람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역시도 아, 누구를 탓하고 누구를 비난할 것이 아니라 나 역시도 죄인입니다. 나도 그 무리에 속해 있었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죽여야 됩니다. 라고 할 때 나도 맞아 맞아 그럴 수도 있고, 나도 덩달아 한번 좀 큰 소리 한번 쳐볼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죠. 그런 의미에서 보니까 나도 죄인이래. 그렇죠? 나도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그야말로 배반한 사람 가운데 하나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체포될 때에도 칼을 쓰는 사람은 칼로 망한다 하면서 억지로 체포가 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체포가 됐죠. 그죠? 또 어떤 두 사람이 거짓 증인을 하여 증거를 에, 좀, 에, 증인을 서요. 그러다가 안 되니까 대제사장이 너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대답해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할 때에 예수님은 그렇다 안 그렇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네가 말했다 그러면서 앞서서는 침묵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네가 말한 것이지 내가 말한 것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살기 위해서 혹은 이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변론을 해야 안 해요? 안 하세요. 왜? 도대체 이유가 뭐예요?
보통 이 정도 되면은 우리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왜 나를 끌고 왔습니까? 내가 무슨 죄가 있다고? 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그거 진실 아닙니다. 그건 모함입니다. 그럴 수도 있고, 증거를 한번 내보세요. 증거를. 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한마디도 안 하시는 거예요. 왜요? 일찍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목숨을 하나님께 맡겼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죽음이 전혀 두렵지가 않은 것이고, 또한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당연히 가야 될 예수님의 길이었던 거예요. 결국 예수님은 죄 없이 어디로 지금 가고 계세요? 죽음의 길을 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은 누가만, 누구만 질 수 있다? 예수님만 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늘 그러므로 두 가지 사실. 아, 거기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지금 죄를 짓고 있는 것처럼 나 또한 죄인이다 라는 고백이고, 또 하나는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만이 가신 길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을 다시 한번 힘입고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베드로는 다 배반해도 나는 절대로 배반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먼저 배반해버렸어. 우리도 그렇죠? 말로는 아주 그냥 열심히 아니면 용기 백배 해가지고서는 그렇게 해서 말로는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그러지 못하는 모습을 베드로를 통해서 보잖아요. 근데 그 모습이 안타깝게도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누가 그래요? 우리가 그러네.
그렇지.
우리가 그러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늘 부족해요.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은 믿음도 부족하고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은 따르는 용기와 결단도 부족하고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부족한 것을 주님은 잘 아세요. 그래서 오늘 부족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예요? 주님의 용서와 사랑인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를 용서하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 다시 한번 힘입는 주의 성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거예요. 그 용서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힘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그 길을 함께 가는 우리 모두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